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군중은 예수님도 계시지 않고 제자들도 없는 것을 알고서 배들에 나누어 타고 예수님을 찾아 카파르나움으로 갔다. 그들은 호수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찾아내고 랍비, 언제 이곳에 오셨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지 말고 길이 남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라. 그 양식은 사람의 아들이 너희에게 줄 것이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람의 아들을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그들이 하느님의 일을 하려면 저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느님의 일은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는 것이다. 그들이 다시 물었다. 그러면 무슨 표징을 일으키시어 저희가 보고 선생님을 믿게 하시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시렵니까? 그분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에게 빵을 내리시어 먹게 하셨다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빵을 내려준 이는 모세가 아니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참된 빵을 내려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하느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빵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선생님, 그 빵을 늘 저희에게 주십시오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너희를 믿는 사람은 결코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너무 덥죠, 그죠? 네, 지금 기온이 거의 오늘 한 사십 도까지는 안 돼도 엄청 이제 뜨거워지는 그런, 어, 계절입니다. 지금 근데 이제 또 너무 또 이렇게 이제 이게 더위가 언제 멈추나 이러지 마세요. 다음 주에 입추입니다. 다음 주가. 그죠? 그러니까 좀 있으면 또 더위도 이렇게 물러갑니다. 그죠? 그래서 좀 많이 더우시더라도 아, 다음 주가 입추니까 조금만 더 견디자 이러시면 또 선선한 또 지내기 좋은 계절이 옵니다. 그 박지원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조선 후기 때 이렇게, 어, 굉장히 선각자셨죠. 그죠? 이분이 청나라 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문물을 보고 일기를 하나 썼는데 유명한 일기가 열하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열하일기에 보면 오늘 복음을 우리가 묵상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어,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이렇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세 명의 도둑이 옛날에 그 무덤을 파가지고 금을 이렇게 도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좋죠. 금덩이를 얻었으니까. 그래가지고 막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술을 한 잔 걸치기로 했습니다. 그때 한 도둑이 나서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술을 사올게. 근데 이 사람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죠. 야, 하늘이 나한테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다니. 이래가지고 이제, 이제 금덩이는 바로 내, 전부 다 내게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라면서 술을 사가지고는 거기다 독을 타가지고 들고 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문을 열고 싹 들어오다가 마침 양쪽에서 기다리고 있던 두 도둑이 내리친 몽둥이에 맞아서 그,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두 명도 같은 생각을 한 거예요. 남은 두 명이 야, 이제 막 우리가 드디어 이 많은 금덩이를 둘이 나누니까 훨씬 몫이 많아졌다. 이래가지고 이제 막 음식과 술을 배불리 먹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그렇죠. <laughs> 술에서 독을 탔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이 금덩이는 그렇게 이리저리 이제 굴러다니다가 우연히 길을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 금덩이가 발견이 된 거예요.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감사기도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나에게 이런 횡재가 오다니. 근데 이 사람은 진정 그 금덩이가 어떤 금덩이인지 그 가치를 몰랐던 거죠. 이 황금이 무덤에서 파내어졌고 또 독약을 먹은 사람들의 유물이며 또 그 앞에 앞에 수수백백 명을 독살한 그런 물건인지를 이 사람은 몰랐던 것이죠. 요즘 뭐 강력 범죄에 비하면 너무나 소박한 옛날 이야기 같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주위의 모든 사건을 보면 부모 자식 간에 또 부부 간에 친구 간에 심지어 연인 간에 그렇게 서로 다툼을 하고 해를 끼치는 그 원인이 바로 이런 금덩이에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그 금덩이 어느 하나 갑자기 내 앞에도 툭 떨어졌으면 하면서 그런 막연한 기대를 우리는 가지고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복음 말씀은 사람이 금덩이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빵과 음식에 대한 굶주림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는 인생의 참된 의미에 대한 굶주림이 더 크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도 아마 받으실 게 건강검진 이렇게 쪽지 날아올 거예요. 그죠? 그 꼼꼼히 한번 읽어보세요. 거기 보면 이런 게 나옵니다. 한국 사람들의 사망 원인 일 번부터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슨 암, 무슨 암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지금 굉장히 치고 올라오는 게 있어요. 사망 원인에 지금 자칫 잘못하면 일 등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뭘까요? 예? 자살, 자살. 지금 사람 사망 원인의 자살이 지금 일 등을 넘보고 있습니다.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왜 자살을 하게 될까요? 물론 힘들어서 그렇겠죠. 그죠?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많은 경우는 삶의 의미 발견이 안 되면 내가 살 이유가 없을 때 그때 벌어지는 것이 자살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별히 자살이 이렇게 높을까요? 왜 오이시디 일 위일까요? 우리 삶의 의미가 지금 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금덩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좌절되면 자살하는 겁니다. 경제가 어렵잖아요. 옛날에는 어려워도 사업이 뒤집어져도 사람이 어떻게든 살았어요. 근데 요즘 사람들의 진짜 가치는 금덩이에 있기 때문에 이게 엎어지면 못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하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런 물질에 대한 깊은 갈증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는 이 우리의 이 갈, 갈증, 갈망을 채워줄 것 같은 많은 손짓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 우리를 향해서 계속 얘기를 합니다. 여기저기에서 나를 가지기만 하면 당신은 정말 행복해질 수 있다. 돈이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또 권력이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출세와 또 명예욕, 심지어 쾌락 등이 바로 대표적인 것들입니다. 이런 수많은 손짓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탕진하고 평생토록 방황을 하다가 쓸쓸한 최후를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우리들을 향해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정문일침입니다. 이 정수리 쪽에 침을 한 방 딱 놓습니다. 제 침을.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그렇게 애쓰지 말고 오히려 영원히 살게 하고 없어지지 않을 양식을 얻도록 힘쓰라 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던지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에 대해서 뭐 다른 사람 볼 거 없습니다. 내 양심에 손을 얹고 정말 솔직하게 물어봐야 됩니다. 과연 나는 어떤 것들을 찾고 있는가? 내가 찾고 있는 것은 썩어 없어질 것들인가? 아니면 영원히 이어질 것들인가? 물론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또 영악하신 우리들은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충분한 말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들은 굶어 죽으란 말입니까? 근데 예수님 말씀은 그런 측면이 아니죠. 필수적인 것들은 인정합니다. 그래서 빵 기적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빵을 먹을 수 있도록. 특히 가족의 생계라든지 남을 돕기 위한 차원의 것이라면 이 빵은 어떻게 보면 생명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복음 말씀은 오로지 그것, 오로지 먹고 즐기는 데만 의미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이렇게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마음을 쏟으며 살아갈 것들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확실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느님의 일이고 또 우리가 마음을 쏟아서 해야 될 일은 하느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복음은 구체적인 용어를 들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용어는 바로 생명의 빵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바로 생명의 빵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바로 이것에 연결이 되게 될 때 우리는 참 생명을 얻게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먼 훗날이 아니라 바로 지금 시작되어서 결국 종말에 완성된다는 그런 것을, 그런 측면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또 한편 오늘 또 한 가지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느님의 일을 얘기했는데 하느님의 일이 과연 뭘까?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답을 알려줍니다. 하느님의 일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느님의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정말 우리가 진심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 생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즉 하느님의 일은 그런 측면에서 건강하거나 젊은 사람들 또 여유가 되는 사람들만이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병든 사람이나 또 나이 드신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세상에서 이른바 성공했다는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마저도 할 수 있는 것이 하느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푸념을 늘어놓죠. 나는 가진 것도 없고 늙고 병들어서 사실 뭐 교회 안에서도 별로 할 일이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확실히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외적인 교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지 못하지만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느님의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깨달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그분들의 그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한 고맙게 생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내가 어떤 처지에서라도 나는 하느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오히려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나 자신에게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사실은 우리는 더 하느님의 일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 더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북을 칠 때 정가운데를 제대로 쳐야만이 깊은 울림, 큰 소리가 마음까지 울리게 됩니다. 그렇지 못하고 옆쪽 가장자리를 톡톡 치는 걸 보고 우리는 변죽을 울린다고 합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한마디로 이 유한한 세상에 세속적인 가치로 변죽만 울리려고 하지 말고 궁극적인 삶의 의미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영원의 북소리를 일구어 가도록 우리 마음의 북을 둥둥 울리는 복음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